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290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9장 16절로 25절입니다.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우리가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채우는 것으로 기뻐하고 있다면, 혹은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하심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서로를 죽이는 사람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지금 하나님과 얼마나 깊이 동행하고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요담은 세겜 사람들의 행위가 진실하고 의로운 것이냐고 따져 묻습니다. 그들이 그들을 위해 싸웠던 기드온을 잊어버리고 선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선대하기는커녕 오히려 기드온의 아들들을 몰살하는 행악자를 지지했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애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선동가의 말을 더 신뢰했습니다. 그렇게 했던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죄와 탐욕과 욕망이 가득한 그들의 마음은 선동가의 거짓 유혹에 가장 좋은 먹잇감이었습니다. 요담은 그들의 행위가 진실하고 의로운 것이라면 그 결과가 기쁨일 것이고 진실과 의에 기반하지 않았다면 그 결과는 멸망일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성경의 기쁨과 일반적인 기쁨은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주의 백성이 기뻐하는 것은 그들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약속, 그리고 신실하게 말씀을 성취하는 그분의 역사를 향한 기쁨입니다. 반면 하나님이 없는 자들의 기쁨은 죄와 악에 기반한 감정과 탐욕이 채워지는 만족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선택한 자들의 그 마지막 모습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고통과 소멸과 형벌입니다. 인간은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에 소망을 두는 자들의 삶은 허탄한 삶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부유하고 지금은 화려하고 기쁨이 가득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모든 것은 불 가운데 사그러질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약속을 아는 주의 백성입니다. 결국 사라져버릴 허망한 것에 소망을 두지 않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비멜렉의 몰락은 그를 세워주었던 곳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를 왕으로 만들었던 사람들이 배반한 것입니다. 그들은 왜 돌아선 것일까요? 그들이 아비멜렉을 배신한 이유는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이유와 똑같은 것입니다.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이유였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를 왕으로 세웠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그를 배반했던 것입니다. 세상의 정치와 경제가 결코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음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겜과 아비멜렉을 향한 하나님의 의도는 명확하셨습니다. 그들이 행했던 악이 그들 머리 위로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반면 벌을 주시고 심판하시고 죄에 대해 보수하시는 분이시기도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인애를 떠나 죄를 선택하셨다면 우리는 이제와는 또 다른 하나님의 다른 얼굴을 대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쉽게 변합니다. 사람들의 감정과 태도와 행동이 시시각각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다변하는 시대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의 삶에는 기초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 삶의 기반이 온전하고 거룩하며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허무하게 사라질 것 위에 세우지 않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직 오늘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 위에 우리의 삶이 세워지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